정부가 발주한 백신 입찰에서 서른 곳이 넘는 업체들이 육 년 넘게 담합을 벌이다 적발됐습니다. 역할을 정해 낙찰가를 높이는 방식이었는데 이 높아진 낙찰가 결국 국민들 세금입니다. 줄줄 새나갔습니다. 전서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정부가 발주한 국가 예방접종 사업 대상 백신 입찰에서 담합에 가담한 업체는 모두 서른두 곳입니다. 여섯 개 백신 총판과 한 개 백신 제조사 그리고 의약품 도매상 등은 육 년 동안 백칠십 개 백신 입찰에서 담합을 벌였습니다. 이들은 사전에 낙찰 예정자를 정하고 들러리를 섭외한 후 투찰할 가격을 공유했습니다. 낙찰 예정자는 조달청이 상한으로 검토한 가격과 백 퍼센트 가깝게 투찰한 뒤 들러리는 더 높은 가격을 써 낙찰가를 높이는 방식이었습니다. 담합이 관행처럼 자리 잡자 나중에는 서로 역할이 정해지면 투찰 가격에 대한 별도의 논의도 없이 알아서 가격을 써냈습니다. 담합이 이뤄진 백신은 인플루엔자 백신과 간염, 결핵, 파상풍 등 모두 스물네 개 품목으로 낙찰에 성공한 건수 중 팔십 퍼센트는 상한가인 기초금액을 넘겨 낙찰가가 확정됐습니다.
어, 이는 통상적인 최저가 입찰의 낙찰률보다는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. 어, 결국 이 사건 입찰 담합으로 정부 예산이 효율적으로 집행되지 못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.
특히 녹십자와 보령 바이오파마 에스케이디스커버리는 이천십일 년 인플루엔자 백신 담합으로 제재를 받았지만 또다시 담합 행위를 벌였습니다. 공정위는 이들 사업자에게 시정명령을 내리고 스물아홉 개 업체에게는 과징금 사백구억 원을 부과했습니다. SBSBiz 전서인입니다.